네, 제가 한 달여 만에 밥을 한 것 같아요. 물론 요 밥솥은 원래 전기 압력밥솥인데 이게 이제 압력밥솥이라는 게 아니고 인덕션에다 솥밥으로, 그러니까 딱 뚜껑 딱 맞는 뚜껑이 있어 닫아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인덕션에다 이 솥밥을 해도 맛있어요. 이게 이 주물로 된 이게 무쇠솥이라서 두꺼워가지고 타지도 않고 괜찮네요. 그리고 천천히 너무 이렇게 열을 저게 하면은 그런데 중불이나 약불로 해서 한 20, 처음에 저는 이게 밥을 여기다 할 때는 뜨거운 물을 다 쌀 씻어갖고 뜨거운 물을 부어요. 정수기 뜨거운 85도짜리 뜨거운 물 있죠. 그걸 부어가지고 좀 불려요. 한 10분, 20분 정도, 뭐 어떨 땐 30분도 불리고 그래가지고 중불에다 하면 이게 타지도 않으면서 그냥 저기 전기 압력밥솥 한 거하고 비슷해요, 맛도. 그래서 압력밥솥 하면 막 그 김도 막 솟아올라오고 그래서 막 복잡해서 인덕션에 이 솥밥처럼도 맛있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이런 오늘 한 게 뭐냐면, 서론이 길었네. 이게 그 감자 멸치밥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요거 이제 감자는 이게 말린 거예요. 분태인데 요게 이제 조금 깍두기처럼 썰어가지고 말려놓은 거 하고, 그다음에 이거 멸치는 새멸치예요. 아주 제일 가는 멸치. 그거를 아주 좋은 멸치를 저기 누가 주셔가지고 우리 이쁜 동생님이 주셨던가. 그래갖고 저기에서 이렇게 이제 있던 거를 제가 같이 넣어서 오늘 왜냐면 해물밥을 좀 해먹고 싶은데 저기 어여쁜 동생님께서 참치를 잔뜩 사다 주셨는데 그 캔을 넣고 이게 비벼 먹으려 하다가 그건 좀 아끼고 그냥 멸치가 냉동실에 있길래 요거 꺼내서 맞아 이렇게 했는데 멸치가 아주 고급 깨끗해서 이뻐요. 그죠? 근데 여기다 참기름을 조금 위에다 흩였습니다. 물론 다 해놓고 참기름을 해서 비벼 먹어도 맛있는데 봄이 밥솥 큰데 가득이라서 드러내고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밑에 밥도 솥밥 하니까 이제 본래 이제 식용유나 기름을 조금 넣고 현미유 같은 걸 넣고 하면 밥이 찰지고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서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을 건데 넣어놔서 꺼내 먹어도 나중에도 찰지게 먹으려고 그래서 이제 참기름을 좀 넣었고요. 요 비벼 먹을 겸 해서. 본래 이 된장에 참기름 넣고 비벼서 이게 이런 것만 막 맛있는데 오늘은 그냥 뭐랑 먹을 거냐면 우리 이쁜 동생님께서 여기 이제 김치를 만나기가 좀 남았어요. 이게 열무하고 이 무말랭이도 아니에요. 거의 약간 말린 거라서 아주 꼬들꼬들 맛있어요. 이게 맛있게 무쳐가지고 이 열무도 아주 맛있어 보이죠? 어제 제가 냉모밀 먹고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해서 맛있게 지금 비벼 먹으려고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비비는 거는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려서 같이 붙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밥이 너무 많아서 덜어야 돼요. 자, 좀 이따 봬요.
이제 밥을 다 들었습니다. 아, 정말 날 더워서 귀찮기도 하고 더워서 꿈쩍거리기 싫어서 밥을 안 했는데 한 한 달 만에 그래도 한 5공기를 빵빵하니 냉동실에 넣어놓으니까 기분 좋네요. 저는 밥하면 물론 식혀서 냉동실에 넣기도 한다는데 그 바로 따뜻할 때 넣으면, 열기 뜨끈뜨끈할 때 넣으면 물론 전기세 많이 나고 냉동실에 뭐 부하 걸릴 수는 있는데 뭐 냉동실에 이것저것 많이 차 있어서 덜 할 거예요. 아주 비어 있으면 그런데 그래갖고 그래 놓으면 나중에 꺼내 먹을 때 밥이 이게 금방 한 것처럼 그렇대요. 몰라, 유튜브 그래. 그래서 저도 밥하면 식히지 않고 특히 여름이니까 또 상할까 싶어서 바로 그냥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 놓습니다. 그래서 담아가지고. 근데 한 5그릇을 지금 빵빵하니까 기분 되게 좋네. 그리고 지금 이제 드러내고 그래도 양이 많죠. 근데 이 양이 이게 내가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이게 영상을 이게 연속 촬영 못하고 이게 끊어져서 다시 촬영하는 걸 정말 양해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해해 주시고요. 요게 보면 요게 지금 밑에 바닥에다 누름좀 이렇게 살짝 눌었어요. 인덕션 놓으면 아주 약게다가 한 20분 정도 이렇게 이제 한 건데, 처음에 한 5분, 7분 정도는 좀 강불에 해가지고 타지 않을 정도로 해서 자, 아주 약하게 해가지고 한 20분, 25분 정도 이 뜸을 들인 거예요. 약하게 해가지고. 그랬더니 이렇게 밥이 잘 돼서 밥이 맛있습니다. 내 맛을 봤는데. 멸치하고 이제 감자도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 밥 비비면 맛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짜잔. 이렇게 열무를 얹을 겁니다. 맛있게 보이죠? 자, 요거는, 그거, 저기 뭐야, 이게 무말랭인데, 이 무말랭이가 아니고 물 살짝 말려갖고, 그냥 무가 진짜 맛있어요. 자, 요렇게 하고, 또, 열무. 아직도 좀 싱겁겠죠? 제가 좀 짜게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감자를 많이 먹어요. 왜냐면 감자에 칼륨이 많은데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그런 데가 있죠. 그러니까 채소들이 웬만한 채소들이 칼륨이 많이 있는데, 근데 칼륨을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여러 가지 좀 부작용이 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남겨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자, 그래도 열무는 다 넣고, 무말랭이는 조금만 남겨놓고, 그냥 비벼도 그냥 집어 먹는 맛도 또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국물도 한번 조금 구워보고. 자, 아유, 제가 그냥 대충 먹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우리 이쁜 동생이만 맨날 저한테 예쁜 그릇에 놓고 먹지 그런다고 맨날 뭐라 하시는데, 그냥 어쨌든 날도 덥고, 그죠? 뭐 누가 보는 것도 아니고 혼자 먹다 보니까 이래 합니다. 그냥 가능한 편하게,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그죠? 그렇다고 뭐 지저분하게 먹는 건 아니니까, 음식이 깨끗하니까. 저는 워낙 깨끗한 거는 좀 결백스러울 정도니까. 그러면 요게 이제 참기름이 들어갔고요.
맛이 고소해요. 그래서 맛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맨밥을 살짝 덜어내면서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비는데 가만히 보니까 조금 약한 것 같죠? 그죠? 김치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봄이. 좀 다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밑에가 아직 덜 비벼진 게 있어갖고, 예, 모르겠다. 다 때려 넣자. 자, 다 들어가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모자라면 어제 냉면 먹을 때 있던 김치 좀 남은 거 냉동실에 많아서 넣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로 뭐 시원하게 먹어도 됩니다. 근데 따뜻하게 먹을 때는 물은 얼음 물을 먹더라도 밥은 따끈하게 해서 이렇게 먹어 비벼 먹어야 맛있죠. 그래서 오늘 차게 먹는 비빔밥도 있는데 밥 금방 해서 미열씨로 뜨끈하게 먹으면서 이제 대신에 물은 얼음 물을 먹습니다. 그거는 제가 안 보여드릴게요. 어제 냉면 먹으면서 제가 얼려놓은 거 얼음물이 있거든요. 냉면이 많이 남아서 얼려놓은 물이 있어가지고, 좀 흉한데 살짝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제 남아서 제가 좀 덜어놨고 뭐 냉면을 먹어가지고 밀냉면을 그러면 알았습니다. 제가 살짝 지금 얼려있는 상태인 거를, 흉해도 뭐라 하지 마십시오. 또 음식인데 샥 요렇게 얼음이 얼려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덜어놨던 건데 지금 녹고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 뜨끈뜨끈한 밥이랑 그렇게 먹어볼랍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주 지나면 다음 주에는 조금 더위가 가실라나 모르겠네요. 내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비가 이제 조금씩 온다니까 비 많이 오고 해서 좀 이 더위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우짜뜨끈하게 이 무더위를 끝까지 잘 이겨내셔서 시원한 가을바람, 선선하고 시원한 가을바람을 맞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 자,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행복하세요.